말씀 묵상으로 복된 하루를 시작하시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의 삶을 응원하며 축복합니다. 복음을 듣고 성령의 충만함을 얻은 자들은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됩니다. 성령께서는 복음을 들은 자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시고 그 앞에서 자기 자신을 바로 성찰하게 하여 주시죠. 내일 함께 나눌 본문이지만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을 보면 복음을 들은 자들이 자기 자신을 바로 보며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지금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이들은 불과 오십 일 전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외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이 베드로를 통해 복음을 듣게 되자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바로 깨닫고 우리가 어찌할꼬 질문하고 있는 것이죠. 자신들이 무시하고 자신들의 생각과 다르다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예수님이 사실은 자신들과 매우 밀접하고 중요한 관계 가운데 계신 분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그렇습니다. 이들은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 예수님께서 주와 그리스도가 되셨다라는 것을 이제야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기 자신을 구원하여 주실 그리스도께서 바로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이죠. 이런 그분을 자신들이 대적했고 죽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이들의 입에서는 우리가 어찌할꼬 라는 고백이 저절로 나온 것이죠.
영국의 복음주의자 설교가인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것보다 더 큰 죄는 없다. 오늘 세상에서 가장 큰 죄인은 그리스도를 전혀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이다. 그분을 거부하는 자들이다 말하였습니다. 예수님에 대하여 무관심하거나 존재의 필요를 깨닫지 못하는 것이 죄라는 것이죠. 지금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이들은 예수님이 누구이시며 그 앞에 나는 누구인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성령님은 우리로 우리 자신에 대하여 성찰하게 하여 주십니다. 복음을 들으면 우리는 나와 같은 죄인을 사랑하사 존귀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구원의 주로 십자가에 달려 고난받고 죽으심, 그 모든 것이 나의 죄 때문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게 되죠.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초대교회 당시 베드로를 통해 복음이 선포되고 성령의 역사 아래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구이시며 내가 누구인지 바로 알며 깨닫게 하신 그 하나님은 오늘도 여전히 이 일을 멈추지 않고 진행하고 계십니다. 성령 안에서 기록된 말씀과 강단에 선포되어지는 메시지를 통해서 예수님은 누구이신가? 그 앞에 나는 누구인가? 바로 알고 깨닫게 하여 주시는 것이죠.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십니다. 오늘도 만왕의 왕이신 주님을 바라봅시다. 주님을 바라보며 그 앞에서 나의 삶을 바로 세우고 왕이 가신 그 길을 겸손히 기쁨으로 따를 때 우리 모두 구원의 은혜를 충만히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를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복된 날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